예, 진보당 원내대표를 맡고 있는 울산북구의 윤종오 의원입니다. 우리 전종덕 의원, 또 우리 정혜경 의원 함께 발언하기로 했는데요. 시간 관계상 제가 이제 대표로 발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방송사법 거부에 이어 끝내 노조법 2, 3조 개정안에 대해 국무회의에서 거부권을 의결하였습니다. 정말 오만하고 무도한 정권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그릇된 신념에 빠져 2200만 노동자의 염원을 짓밟았습니다. 노조법 2, 3조 개정안은 노동자 중에서도 약자인 비정규직과 하청 노동자의 인권을 보호하는 민생법안이며 내용의 대부분이 법원의 판결로 인정된 것을 입법한 것으로 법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노조법 2, 3조 개정안을 거부한 것은 반노동정책, 무노동정책의 끝을 보여준 것입니다. 지금의 노동자의 현실은 정말 참혹합니다. 올해 상반기 임금 체불 규모가 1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역대 정권을 통틀어 처음 있는 일입니다. 연말에는 체불 규모가 2조 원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임금 체불은 노동자에 대한 사용자의 절도나 다름없습니다. 임금을 받지 못해 가정이 해체되는 노동자에게 윤석열 정권은 아무런 대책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도 불구하고 산업재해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루에 1.5명의 노동자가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안전보다 생산이 더 급한 정권의 후진적인 인식이 노동자를 죽음과 산재로 내몰고 있는 것입니다. 비정규직 단기 알바의 일자리가 점점 늘어나는 노동 현장에서 실업급여는 그나마 안전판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실업급여를 50% 삭감하겠다고 합니다. 상속세, 법인세 인하하고 금융투자소득세도 폐지해 부자의 세금을 깎아주는 데 앞장서면서 마지막 밥그릇까지 걷어찼습니다. 일주 120시간 노동을 당연한 듯 주장하고 손발 노동은 아프리카에서나 하는 것이라는 대통령의 천박한 인식은 탄압과 멸시의 노동정책으로 나타났습니다. 노동자를 적대시하는 대통령은 우리 노동자에게는 필요 없습니다. 2200만 노동자와 가족은 대한민국 국민의 대다수입니다. 노동자와 가족의 압도적인 분노는 윤석열 정권 퇴진을 시킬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